네, 안녕하세요. 송가인이어라. 저희 팬클럽 어게인은요, 어, 저에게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를 항상 응원해주고 항상 사랑해주고 어, 힘이 되어주는 팬분들인데, 어, 또 하나의 부모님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하나의 둥지, 어, 저의 놀이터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신곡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여러 곡들을 받아서 지금 곡 받는 중입니다. 그래서 어, 좋은 곡도 이제 찾아서 신곡을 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콘서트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제, 이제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풀려서, 어, 연말이나 이제, 어, 신곡 내고 이렇게 조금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 콘서트 아니면 디너쇼 같은 걸 할까, 지금 팬미팅 이런 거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큰 그 언론사에서 <laughs> 이렇게 저를 또 이렇게 생각해 주셔서, 그것도 무려 구십 주년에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뜻깊은 의미에 제가 또 참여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어, 기억에 남을 만한, 어, 그런 작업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작년 올 한 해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동안 잘 버텨주셔서 너무너무 대단하시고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버티는 자에게 복이 오나니 <laughs> 네, 앞으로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인이가 항상 응원할게요. 화이팅!